염병이 지나간 뒤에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머리수를 세어라. 스무 살부터 그 위로 이스라엘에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이들을 모두 조상의 가문별로 세어라. 등록된 사람들 가운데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조사할 때에 등록시켰던 사람은 한 명도 들어있지 않았다. 주님께서 그들이 광야에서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그들 가운데서 어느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과 이 절, 육십사 절과 육십오 절 말씀. 두 번째 인구조사 명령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왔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 대제사장은 주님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머릿수를 세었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별로 그 숫자를 세어 기록했습니다. 민수기 내러티브를 진행하며 오늘의 두 번째 인구조사는 단지 시간이 흘러 필요에 의해 실시된 인구 계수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의 두 번째 인구조사는 일종의 매듭짓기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 이야기가 최종적으로 마무리된 후 출애굽 신세대의 이야기가 비로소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새 출항의 나팔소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 구절, 염병이 지나간 뒤에 라는 구절이 두 번째 인구조사가 갖는 역사적이고 신학적 의미를 매우 함축하여 보여줍니다. 이 염병은 이십오 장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이스라엘이 시팀에 머무는 동안 발생했던 사건을 보여줍니다. 화요일에 이십오 장 본문을 통해 이미 다루었듯 이 하나님의 진노는 이스라엘 남자들이 하나님이 엄히 금하신 이방의 여인들과 행음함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분노를 품었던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그들을 심판함으로 이 염병이 그쳤습니다. 그러나 이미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었다고 민수기는 전합니다. 학자들은 시팀에서 범죄로 죽은 이만 사천 명이 사실상 출애굽 구 세대의 마지막 잔존 세력이었다 말합니다. 광야 여정과 가나안 입성 과정을 통해 보면 시팀 사건과 같은 대규모 징벌이 이곳에서 마지막이었으며 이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차 인구조사로 전체 백성들의 숫자를 다시 한번 가늠하고 이 인원 가운데에 모세를 제외하고 모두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음을 살펴본다면 구세대는 두 번째 인구조사를 기점으로 모두 사라졌음이 확인됩니다.
따라서 오늘의 두 번째 인구조사는 염병이라는 하나님의 커다란 진노가 지나간 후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시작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는 첫 번째 인구조사와 많은 부분에서 공명합니다. 먼저 첫 번째 인구조사와 두 번째 인구조사의 규모는 거의 비슷합니다. 첫 번째 조사에서 인구수는 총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는 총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으로 숫자가 다소 줄기는 했으나 유의미한 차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은 무수한 사건을 겪었고 여러 차례 위기에 처했었습니다. 전투에 패배하여 동료들을 잃은 적도 있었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께 범죄하여 많은 무리가 죽임을 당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 큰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를 축복하고 지키시고 계셨다는 의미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로운 세대를 지키셨음을 보여주는 주목할 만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십육 장 십일 절입니다. 그렇지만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다. 민수기는 이십육 장 팔 절부터 르우벤 지파를 소개하는데 지파 가운데 발루라 하는 이의 아들 엘리압을 소개하며 엘리압의 아들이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말합니다. 이 가운데 다단과 아비람은 과거 고라와 함께 모세와 아론 그리고 하나님께 결정적으로 반역을 시도했던 인물들로 땅이 입을 벌려 이들을 삼켜 죽였습니다. 이 무서웠던 진노의 규모를 생각하면 고라를 포함한 다단과 아비람은 물론 그의 가족 모두가 목숨을 잃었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으나 십일 절에서 민수기는 고라의 자손이 죽지 않았다고 보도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진노가 절멸의 방점이 찍혀 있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장면이며 선대의 죄와 후대의 삶을 구분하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인구조사의 목적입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의 목적은 무엇보다 군대에 나설 수 있는 남자들에 있었습니다. 일 차 조사에서 지속적으로 계수된 인원이 군대에 나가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지의 여부가 중요했고, 첫 번째 명단 속에는 그 표현, 곧 군대에 나갈 남자들이라는 표현이 열네 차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는 단 한 차례 조사를 시작하는 시점에만 등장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볼 때에 이제 새로운 세대의 목적은 전쟁을 통해 땅을 쟁취하는 것에만 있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하실 땅에 들어가 그 땅을 경작하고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야 할 책임이 보다 더 크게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는 군사보다 농부가 절실함을 민수기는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민수기는 이제 두 번째 챕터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희망의 메시지만 가득하다면 좋으련만 이십육 장의 마지막 부분은 서늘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민수기는 이렇게 등록된 사람들 가운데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조사할 때에 등록시켰던 사람들 가운데 단 한 명도 그 명단에 들어간 이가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비로소 두 번째 명단의 면면이 모두 출애굽 신세대임을, 그리고 두 번째 인구조사 직전의 염병으로 죽은 이만 삼천 명의 사람들이 현재 광야를 이동 중인 출애굽 공동체에 남아있었던 마지막 구세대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바 주님의 말씀을 거역한 이들은 그 누구도 약속받은 땅으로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민수기는 새롭게 계수된 두 번째 사람들과 함께 이들을 대표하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만이 이들과 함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민수기가 에둘러 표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리더십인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만이 이 신세대를 이끌고 가나안으로 나아갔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사랑하는 종 모세 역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이후 신명기에 살펴보겠으나 모세는 주님이 약속한 땅을 바라보며 모압 땅에서 죽었습니다. 이 안타깝지만 주님을 거역한 이에게 약속의 땅은 없다는 냉정한 현실 사건임을 오늘 민수기 본문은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아름답게 시작하지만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새로운 시대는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과 약속이 공존합니다. 신앙생활은 낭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 앞에 겸손히 무릎 꿇어 자복하고 잘못한 것이 있다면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엄히 문책하시되 우리를 영원히 끊지 않으시는 주님의 약속 또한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